안녕하세요, 허기자입니다. 자, 오늘 12월 3일 태도 지금 들어온 지 사흘째. 예. 오늘은 지금 북풍이 굉장히 지금 강하게 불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평소에 낚시를 하던 그 북쪽 포인트는 지금 뭐 바람 때문에 낚시를 못하고, 오늘 이제 바람을 피해서 여기 내린 곳은 상태도 달래섬, 대술개도 버렁개라고 하는 포인트입니다. 저는 여기 처음 내려보지만은 오늘 같이 여기 버렁개 포인트에 자주 내려보신 우리 서울에 오신 박영식 사장님하고 같이 내려서 <laughs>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박 사장님, 예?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이번에 상태도 들어와서 저하고 한 방을 쓰는 지금 이제 룸메이트, 우리 박 사장님인데, 저도 이제 낚시를 굉장히 오래 하셨고, 뭐 이야기 나누면서 낚시에 대해서 이것저것 좀 많이 배웠습니다. 오늘도 같이 낚시를 하면서 낚시하는 모습도 한번 옆에서 보고, 이 포인트에 대해서는 뭐 전문가시니까 좀 조언을 들어가면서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장비는 역시 용성 미러클 1-500 낚싯대에 릴은 3000번 LB릴에 원줄은 MG 프리미엄 3호, 그리고 찌는 나만의 수제 와류 3호, 3호찌에 밑에는 지금 2.5호 수중찌를 달았습니다. 약간의 여부력을 남겨뒀어요. 예. 일단 목줄은 뭐 태도에 오면 기본 목줄이 이제 2.5호. 어쨌든 출발하니까 예. 2.5호, 3호, 2.5로 출발해서 더 큰 게 걸리면은 2.5 목줄 터지면 3호로 교체를 해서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할 미끼는 크릴, 깐새우, 그리고 옥수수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크릴로 스타트를 끊는 이유는 감성돔이 있을 때 가장 빠르게 입질하는 미끼이기도 하고, 또 잡어들도 쉽게 먹기 때문에 잡어의 유무를 판단하기 위한 그런 이제 목적으로도 일단 크릴을 먼저 파일럿 미끼라 그러죠. 파일럿 미끼. 제일 먼저 들어가서 물속의 상황을 살펴보는 그런 파일럿 미끼로 일단 크릴을 제일 먼저 사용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뭐야 이거? 감성돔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빠졌다. 감성돔 아닌 것 같았는데 빠져버렸네. 이야, 역시 역시. 오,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다 40m.
오,
난 기본 아니,
<laughs> 긴 뜰채 갖고 계시구나. 긴 뜰채 갖고 계셔.
예. 10m짜리. 그러니까 뜰채 두 가지라. <laughs>
어이구, 뜰채 부러지겠다.
10m도 있고, 5m 수도 있고.
축하드립니다. 지금도 9m 수심으로 그런 거예요? 야, 역시 깊은 데 있구나.
큰 거 아니에요.
<laughs> 오, 또 왔습니까?
어제는 저 5점 낚시밖에 안 했어.
어?
어제는 5점만 했어. <laughs> 아직 다.
오.
낚싯대는 깜짝이다. 손맛이 50만.
오. 이야, 역시 우리 박사님 대단하십니다. 연타로. 지금 9m 주셨다고요?
네, 8, 9m.
8m.
8m. 8m. 우리나라 가면 9m.
자, 지금 좌버가 상당히 많아서 옥수수로 바꿨습니다.
가져가라, 거기서.
나 고기 붙은 걸 알아. 나 땡기는데요. 여기. 보세요. 안 땡기는데. 못 봤죠. 고기 붙은 거 나 알아.
아, 바로 옆에.
이거 봐요.
오, 그러네.
타고 가는 거예요. 고기 붙은 거 안다니까, 나는요.
야. <laughs>
그러니까요. 고기가 붙어 있어요, 여기 지금. 예.
왔다.
뭐, 아직.
아, 아닌데.
아니, 붙지 마세요. 조금 일찍 보세요.
왔다.
오, 예. 감사합니다.
야, 또 한 마리 잡기 어렵다. <laughs> 아, 사이즈 괜찮네. 자, 한 40한 3쯤 되면 멋진 감성돔입니다. 식사하고 가시죠. 뭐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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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성도 많이 노시, 노시, 노시. <laughs> 감성도 많이 같더라고. 노래미도 옥수수 잘 먹네요.
그럼 뭐, 혹도 안
자, <laughs> 오늘 버렁개 내려서 우리 박인 사장님한테 많은 걸 배웠습니다.
아이, 별 말씀을.
자, 한번 웃으세요.